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크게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다가 강추위 또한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도님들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구약 육백오십삼 쪽, 구약 육백오십삼 쪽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와 놋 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자, 어느덧 역대상 마지막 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윗이 왕위 이양을 앞두고 여러 가지를 이제 준비하고 또 당부의 말을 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은 다윗이 모여있는 온 회중에게 이르는 말입니다. 다윗이 회중에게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그 가운데 묵상하고 또 마음에 새기면서 기도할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오늘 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이제 다윗의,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택하셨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런 하나님의 택함을 입어서 왕이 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죠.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택해서 왕이 된 솔로몬이지만 그는 아직 어리고 미숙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반면에 이 공사는, 즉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이 공사는 크도다. 이렇게 지금 다윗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리고 이 솔로몬을 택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솔로몬도 나름대로 지혜가 있고 역량이 있는 그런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에게 역량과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그가 감당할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공사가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사를 생각을 하면 이 솔로몬이 하나님이 택한 그런 왕의 후계자라 할지라도 너무 어리고 너무 미숙하다. 이렇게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택한 솔로몬이지만 그러나 그가 감당해야 될 사역, 사명, 주어진 과제, 이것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감당해야 될 일, 그가 앞으로 맞닥뜨려야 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심히 큰 그런 것들이 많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은혜를 입고 또 말씀으로 은혜를 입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확신을 갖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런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우리의 삶의 과제들, 우리가 넘어야 할 삶의 산들, 그게 얼마나 큽니까? 크단 말이죠. 그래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래서 은혜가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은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그래서 필요하다 하는 거죠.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즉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않는 그런 삶이 되면 초대왕 사울처럼 자기의 힘과 능력, 지혜만 믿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교만하거나 거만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 은혜를 구하지 않는 삶은 잘 되면 교만하고 거만해지고요. 그 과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 장애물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패하는 인생이라고 그렇게 주저앉고 말죠. 그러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 주님 안에 거하며 동행하는 삶이 중요한 이유는 잘 돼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줄 알기에, 다윗처럼. 그래서 그것이 귀한 겁니다. 은혜 안에 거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알기 때문에 형통하고 잘 돼도 그것이 독이 되지 않는 거죠. 과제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은혜 안에 거하면, 주님과 함께하면, 동행하면 어려움도 잘 인내하고 견디며 감당할 만한 힘과 용기를 얻게 되죠. 자, 이걸 통해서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떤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지금 저와 여러분 믿음과 삶 가운데 주님이 어디에 계시고 어디에 계십니까? 저 멀리 밖에 계십니까? 아니면 저 구석에 내가 몰아놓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지요. 저와 여러분 늘 은혜를 구하고, 그래서 잘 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줄 알고, 큰 장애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고 잘 인내하면서 주님 안에서 감당할 용기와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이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절을 보면 다윗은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힘을 다하여 준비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힘을 다해서 준비했다. 구체적으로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어떻게 힘을 다해서 준비했는가? 먼저 물질을 힘을 다해서 준비했어요. 금, 은, 놋, 철, 나무, 보석, 여러 가지 귀한 돌들. 물질을 아주 풍성하게 많이 준비했어요. 힘을 다해서 준비했어요. 뿐만 아니라 삼 절을 보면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다.
그러니까 다윗은 마음으로도 힘을 다했어요. 마음으로도 힘을 다했어요. 그리고 삼 절의 뒷부분을 보면 내가 사유한 금은으로 성전을 위해서 드렸다. 다시 말하면 다윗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개인 재산까지도 하나님을 위해서 드렸는데 사 절에 보면 얼마큼을 드렸느냐? 금 삼천, 삼천 달란트, 순은 칠천 달란트를 드렸다고 그랬어요. 여기 금 삼천 달란트만 계산을 해봐도 일 달란트가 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삼천 달란트라고 하면 십만 오천 킬로그램이에요. 이거를 금으로 환산하면, 금 단위 돈으로 환산을 제가 해보니까 이천팔백만 돈이에요. 요즘 시세로 환산을 해보니까 약 육조 칠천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여러 가지 물질들 마음으로도 힘을 다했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도 약 육조 칠천억 원을 성전을 위해서 드렸다 하는 거죠. 정말 힘을 다한 거예요. 정말 힘을 다한 거예요. 이걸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힘을 다하고 있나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 힘을 다해서 힘쓰고 애쓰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려면 그렇게 내가 힘을 다해서 수고하는 그 수고를 통해서 맺혀지는 열매가 뭔가를 보면 알 수 있죠. 다윗은 그렇게 물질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통해서 힘을 다해서 수고했을 때 나타나는 열매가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이었어요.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러한 다윗의 힘을 다한 수고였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힘과 수고를 다하고 있는지요? 내가 그렇게 힘쓰고 내가 수고한 그걸 통해서 맺혀질 그 열매가 무엇인가를 살펴보면 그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나에게도 기쁨과 보람이 된다면 우리 또한 다윗처럼 귀한 그러한 애씀과 수고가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수고하고 힘을 다해서 수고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맺혀지는 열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나의 정욕을 채우거나 나를 그냥 교만하게 하거나 이기적인 차원에 머문다고 한다면 그 애씀과 수고가 참 의미 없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수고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맺는 열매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들에게도 큰 기쁨과 보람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육 절부터 이제 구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헌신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다윗을 보고 육 절에 보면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 천부장, 백부장, 왕의 사무관에 이르기까지, 즉 모든 지도자들이 육 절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 다 즐거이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금 오천 달란트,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 놋 만 팔천 달란트 등 많은 예물, 재물을 성전 건축을 위해서 드렸는데 이것이 즐거이 드린 것이요. 구절에 보면 그 지도자들이 즐거이 드린 그 모습을 보고 백성들이 그 지도자들이 자원해서 즐거이 드리는 모습을 보고 구절에 보면 백성들이 그것을 기뻐했다. 구절 마지막을 보면 그 모습을 보고 다윗 왕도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이거를 보면 역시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지도자가 다른 모든 백성들의 본이 잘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본이 되니까 다윗의 뒤를 따라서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 그 이스라엘의 모든 다양한 지도자들이 그냥 억지로 마음 내키지 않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해서 그리고 즐거이, 구절 중간에 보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다 그랬는데 이 성심이라는 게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이런 뜻이거든요. 이런 것을 보면 담임 목사로서의 저도 참 많은 무거움을 느끼고 책임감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찌 저만이 지도자이겠습니까? 우리 장로님들도 또 우리 권사님이나 안수 집사님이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그런 지도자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서로 본이 될 때 우리가 앞으로 감당할 모든 일들이 아름답고 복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지도자로서 본이 되는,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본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를 잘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나눈 말씀을 하나하나 묵상하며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께 아뢰 기도들 오늘도 힘써 기도하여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